실화 김희재, 사석에서 티켓 사서 앞줄에 앉았다? 가요계와 팬덤을 동시에 놀라게 한 따뜻한 실화가 전해졌다. 가수 김희재가 공식적인 자리도 초청도 아닌 철저히 개인적인 시간에 직접 티켓을 구입해 공연장 앞줄에 앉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화제를 모으고 있다. 무대 위의 주인공이 아닌 한 명의 관객으로서 무대를 즐긴 그의 모습은 단순한 소문을 넘어 그가 왜 팬들에게 꾸준히 사랑받는 아티스트인지 다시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됐다. 정말 티켓팅까지 했다고요? 사건은 지난달 서울 모 공연장에서 벌어졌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김희재는 지인의 공연 소식을 듣고 매니저나 기획사의 도움 없이 직접 예매 사이트에 접속해 표를 구매했다고 한다. 그것도 일반석이 아닌 공연장 앞줄, 소위 황금 좌석을 선택해 현장에 나타났다. 관계자는 대부분의 인기 가수들은 초청을 받거나 관계자석을 통해 공연을 관람한다. 하지만 김희재는 그런 특혜를 거절하고 스스로 팬의 입장이 되어 티켓을 결제했다. 공연 당일에는 모자와 마스크를 착용한 채 일반 관객들과 함께 줄을 서서 입장했다고 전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정말 인간적인 모습이다. 무대 위 주인공이 무대 아래 팬이 되다니 감동적이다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무대에 서는 사람에서 무대를 보는 사람으로 김희재가 관객으로서 공연을 찾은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그는 과거에도 여러 차례 뮤지컬과 콘서트 현장에서 목격되곤 했다. 하지만 이번처럼 앞줄에 앉아 열정적으로 공연을 감상한 모습이 포착된 건 드문 일이다. 현장에 있던 한 관객은 SNS에 이렇게 적었다. 노래 시작과 동시에 김희재 씨가 고개를 끄덕이며 리듬을 타는 걸 봤습니다. 박수도 누구보다 열심히 치더라고요. 옆자리 사람들은 처음엔 못 알아봤는데 분위기가 고조되자 혹시 하는 눈빛을 교환했죠. 하지만 그는 끝까지 관객으로 남아 무대를 즐겼습니다. 관객으로서 무대를 바라보는 김희재의 모습은 팬들에게는 다소 낯설면서도 특별했다. 늘 스포트라이트를 받던 사람이 객석에서 진심으로 공연을 즐기는 장면은 무대와 관객의 경계를 허무는 듯한 울림을 주었다. 공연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자리. 김희재가 사석에서 티켓을 사 관객으로 참여한 이유에 대해 가까운 지인은 이렇게 전했다. 희재 씨는 항상 공연을 교감의 자리라고 말합니다. 무대에 서는 사람뿐 아니라 객석에서 박수를 보내는 사람도 똑같이 공연을 완성하는 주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관객이 되어 그 경험을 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철학은 김희재가 팬들에게 전해온 메시지와도 일맥상통한다. 그는 팬미팅이나 콘서트 때마다 여러분이 있어서 제가 존재한다는 말을 빼놓지 않는다. 이번 사건은 그가 단순히 말로만 그런 철학을 내세운 것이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보여준 사례라 할 수 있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 사건이 알려지자 팬덤은 크게 들썩였다. 팬카페와 SNS에는 수백 개의 게시글이 쏟아졌다. 세상에, 본인 콘서트 티켓팅만 힘든 줄 알았더니 남 공연도 직접 예매라니 인간미 넘친다. 앞줄에서 무대를 보는 희재라니 그 순간 공연한 가수는 얼마나 힘이 났을까. 이래서 우리가 희재를 사랑한다. 그는 늘 팬과 같은 눈높이에 서려고 한다. 특히 주목할 점은 공연의 주인공이었던 가수 측도 김희재의 이런 행동에 크게 감동했다는 것이다. 한 스태프는 공연을 끝내고 인사를 하러 나왔는데 맨 앞줄에 김희재 씨가 서서 환하게 웃으며 박수를 보내주더라. 출연진 모두가 큰 힘을 얻었다고 밝혔다. 업계에서 바라본 의미. 가요계 관계자들은 이번 사건을 단순한 훈훈한 일화로만 보지 않는다. 이는 김희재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독특한 태도와 진정성을 보여주는 사례이기 때문이다. 한 음악평론가는 이렇게 분석했다. 김희재는 데뷔 이후 꾸준히 겸손과 소통을 강조해왔다. 하지만 연예계에서는 시간이 지나며 이런 가치가 희미해지는 경우가 많다. 그런 와중에 그는 여전히 초심을 지키고 있다. 티켓을 직접 구매해 관객으로 앉는다는 건 스스로를 대중과 동일한 위치에 두려는 의식적인 선택이라고 본다. 또 다른 관계자는 이런 태도는 결국 팬덤의 충성도를 높이고 동료 아티스트들 사이에서도 존경을 받게 만든다. 김희재가 단순히 트로트 스타에 머물지 않고 장기적으로 음악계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이유라고 덧붙였다. 무대 위와 무대 아래 두 얼굴의 아티스트 김희재는 그동안 무대 위에서 화려한 퍼포먼스와 따뜻한 목소리로 사랑받아왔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무대 아래의 김희재라는 또 다른 얼굴을 보여주었다. 무대에서는 관객을 감동시키는 주인공이지만 동시에 무대 아래에서는 누군가의 노래에 감동받는 평범한 청년으로 존재한다는 점이 대중에게 신선하게 다가온 것이다. 그의 이런 모습은 팬들에게 단순한 스타 이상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더 가까이 느껴지게 했다. 앞으로의 기대. 김희재는 현재 새 앨범 발매 준비와 함께 다양한 무대 활동을 예고하고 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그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성공한 가수의 행보가 아니라 대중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아티스트의 이야기로 더 깊게 각인될 전망이다. 팬들은 이제 그의 무대를 보면서 언젠가 또다시 누군가의 공연장에서 관객으로 앉아 환호하는 김희재의 모습을 떠올릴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상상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진다. 결론. 가수는 무대 위에서만 존재하는 사람이 아니다. 때로는 무대 아래서 관객으로서 누군가의 노래에 마음을 내어주는 사람이다. 김희재가 직접 티켓을 사고 앞줄에 앉아 공연을 즐겼다는 이번 실화는 그가 단순한 스타를 넘어 음악의 본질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했다. 무대 위에서나 무대 아래에서나 그는 언제나 음악과 사람을 향해 진심을 다하는 김희재였다.